안녕하세요. 키덜트랩 용입니다. 자, 오늘은 스튜디오를 벗어나서 실내에서 저희 집에서 한번 촬영을 해보려고 해요. 아무래도 실내 촬영은 처음이다 보니까 좀 실수도 있고 영상미가 조금 <laughs> 떨어질 수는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한번 끝까지 이 영상 완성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찍을 요 영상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새롭게 시작하는 컨텐츠 중에 첫 번째예요. 그 컨텐츠라 함은 역대급 피규어 리뷰라고 하는 제목으로서 쭉 이제 진행을 할까 하는데요. 물론 기성품 피규어들도 제가 리뷰는 하겠지만 그것만 하면 좀 재미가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런 것들도 하는 중간중간에 역대급 피규어들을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역대급 피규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이냐? 유명 작가분들이 만드신 피규어들을 저는 이제 역대급 피규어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그렇게 명명을 내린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서 유소년기 로우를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요 작품 같은 경우에는 핸즈님이 직접 원형 만드시고 채색까지 진행을 하셨고요. 제가 알기로는 요 작품은 국내에 10개가 채 되지 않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도 구하고 싶었지만 저는 인연이 닿질 않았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요 작품을 소장하고 있는 저와 친한 형님께 양해를 구하고 리뷰를 하겠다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제가 어렵게 모셔왔어요. 그래서 그럼 이 영상 보시면서 눈썰미 있으신 분들은 아마 보셨을 거예요. 요 화면 안에 그 유소년기 로우가 있습니다. 저 뒤편에 좀 흐릿하게 있긴 하겠지만 제가 DP한답시고 딱 자리 배치를 해놨죠. 하여튼 저 로우예요. 그래서 요 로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곧 영상으로서 제가 나레이션 넣으면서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그 조형 자체는 코라손과의 에피소드에서 있었던 그 우는 모습의 로우예요. 되게 감명 깊은 장면이기도 하고 많은 로우 팬들 울게 만들었던 그런 장면으로 저도 기억하고 있는데 바로 그 작품입니다. 자, 그럼 더 이상 설명드리는 것은 무의미할 것 같으니까요. 영상으로서 이 유소년기 로우 어떤지 같이 한번 감상해 보시죠. 마지막으로 다음 역대급 피규어 리뷰가 무엇인지 정말 짧게 빡! 뭐 이런 식으로 맨 끝에 제가 넣었어요. 그거까지 보시려면 끝까지 봐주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준비되셨죠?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영상 잘 보셨나요? 자, 그러면 제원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높이는 21cm고요. 너비는 10cm, 깊이는 8cm, 무게는 282g이 되겠습니다. 자, 이 피규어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요. 원피스 애니메이션 706화에 나오는 장면이에요. 박염병에 걸린 로우를 구하기 위해 오페오페 열매를 구해서 먹인 코라손은 해병 중령이라는 것이 밝혀져 형인 도플라밍고에게 눈 오는 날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그 슬픔에 하늘을 보면서 우는 어린 로우를 나타낸 것이라고 보면 되겠죠? 그리고 개인적인 이 피규어에 대한 감상을 남겨보자면요. 저는 크게 세 가지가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먼저 첫 번째는 해진 망토에 대한 표현, 두 번째는 그 망토 위에 쌓여있는 눈들에 대한 표현, 요 느낌 너무나도 좋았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슬픈 어린 로우에 대한 표정에 대한 표현, 압도적이었습니다. 이거 소장하신 분들 너무 부러워요. 자, 영상 잘 보셨나요? 대단하죠? 핸즈님 작품들 저도 이제 수차례 봐왔었지만 그 볼 때마다 각 캐릭터에 대한 특징들을 정확하게 표현하시는 거 보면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이번 유소년기 로우 같은 경우에도 그 로우의 슬픈 감정이 고스란히 피규어에 녹아든 것 같아서 굉장히 탐나고 부러운 그런 피규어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요 유소년기 로우에 대한 궁금사항이 조금 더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물어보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단 가격 이런 거 물어보지 <laughs> 마세요. 저도 잘 모릅니다. 가격 같은 경우에는 가격을 제외한 다른 특징적인 것들, 그런 것들 궁금하신 것 있으시면 댓글로 물어봐 주시면 제가 아는 한에서 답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역대급 피규어 리뷰 1탄 유소년기 로우였어요. 요 컨텐츠에 대한 것들 쭉 밀고 나갈 생각이니까요. 요 영상 눈호강 하셨거나 아니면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역대급 피규어 리뷰 2탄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키덜트랩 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